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좋은 물건 정보 안내드리는 신나는 부동산 경매 김한국 소장입니다. 오늘은 부산시 금정구에 위치한 대형 평수 아파트 경매 물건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리는 부산 아파트 경매 물건은 부산 금정구 구서동에 위치한 구서쌍용 스윗닷홈 아파트로 한 개 동으로 구성된 총 세대수 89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세대수로만 놓고 보면 아파트 치고는 적은 세대수의 아파트이나 부산 금정구 구서동의 좋은 입지 조건을 갖추고 주로 대형 평수로 구성된 고급 아파트를 표방한 단지입니다. 아파트 단지 바로 앞으로는 대로변을 통해 접근성이 좋고 버스 정류장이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한 주변으로는 대단지 아파트들이 밀집하고 있어서 생활 여건 역시 양호한 편입니다. 그리고 도보 10여 분 거리에 남산역과 두실역이 위치하고 있고 입지 조건 역시 양호한 편이며 오늘 안내드리는 경매 물건의 분양 면적은 49평 B타입의 물건입니다. 현재 2억 원대의 저렴한 금액으로 부산 금정구 구서동 49평대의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 여겨집니다. 자, 2003년 준공된 구서쌍용 스윗닷홈 아파트 입지 분석과 더불어 경매정보 확인 후 시세 분석까지 이어가겠습니다. 네, 물건 정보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건번호 2023 타경 3949. 자, 소재지는 부산 금정구 구서동 1006-1번지의 803호 구서동 구서쌍용 아파트입니다. 자, 물건 종별은 아파트이고요. 건물 면적 42.03평, 전용 면적이기 때문에 분양 면적 49평 B타입으로 확인됩니다. 자, 그리고 감정가는 4억 800만원, 현재 최저가 64%인 금액 2억 6천만원대에서 이번 3차 최저매각 기일이 2024년 5월 23일에 잡혀져 있습니다. 자, 바로 입지와 물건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구서쌍용 아파트 위치는 바로 이곳입니다. 경매 물건이 위치한 아파트의 세대수만 보면 89세대밖에 사실 되지 않지만 인근에 구서 성경아파트 그리고 럭키 남산아파트 등이 위치하여 이곳 대로변을 중심으로 이어지는 아파트 단지들이 사실 즐비한 곳입니다. 또한 아파트 단지를 기준으로 반경 800m 이내에 남산초등학교 그리고 남산고등학교, 남산중학교까지 모두 위치하고 있고 뒤편으로는 부산과학고등학교 그리고 외국어대학교까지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하철의 경우에는 남산역 그리고 두실역까지 해서 더블 역세권을 형성을 하고 있고 도보로 이동하기에는 남산역까지의 거리가 도보로 한 10분 정도 거리에 있기 때문에 남산역 이동이 조금 더 편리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인 입지는 아파트에서 도보 10에서 15분여 거리에 편의시설이 산재되어 있어 이동이 조금 필요하고 경사로에 위치하여 다소 불편한 점, 그리고 총 세대수가 적은 아파트라는 점에서 A급 입지로 보기는 조금 힘들다고 판단됩니다. 다만 요즘은 차가 없는 집이 거의 없기 때문에 학군과 교통이 좋은 금정구 구서동이라는 점을 생각한다면 이번 기일에 최저 매각 가격 2억 6천만 원대의 48평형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차인 현황입니다. 임차인 현황은 현재 조사된 임차인이 없는 상태로 소유자가 점유 중일 것으로 예상되는 현황입니다. 등기부 현황을 보시면 채권자 취하 가능성은 크게 없어 보이고 말소 기준 권리인 근저당권 아래로는 인수할 권리는 없는 물건입니다. 다음은 중개매물 시세와 실거래 시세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중개매물 시세 먼저 보시면 총 세대수 89세대로 동일 평형대는 18세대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비슷한 평수인 48평과 49평 함께 살펴보면 최저가는 1층이 4억 2천이고 최고가는 5억 1천에 올라와 있습니다. 1층을 제외하고 보면 4억 8천에서 5억 1천만 원의 수준으로 평균 5억 전후의 매물 호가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실거래가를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세대수가 좀 적은 편이다 보니 실거래 이력도 그렇게 많지는 않은 편인데요. 최근 3년 이내에 거래된 이력이 2022년도 2월 달에 1층이 4억 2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21년도 3월 달에 8층이 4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비슷한 평수의 48평 A타입도 살펴보면 20년도 11월 달에 13층과 17층이 4억 정도의 실거래가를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경매 물건의 실거래가는 내부가 크게 문제가 없다고 가정한다면 4억 전후의 실거래가를 보이고 급매로 단기 매매를 생각한다면 3억 후반대의 가격으로 보시면 무난해 보입니다. 아무래도 이번 회차 최저 매각 가격이 2억 6천만 원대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부산 금정구에 위치한 입지 조건을 생각하면 낙찰이 예상이 되는 물건입니다. 실거주나 투자 목적으로 추천드릴 만한 경매 물건으로 구서 쌍용에 대한 문의는 신나는 부동산으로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입찰대리, 명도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남은 현장 영상 보시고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